어머, 이거 괜찮네. 어머, 이거 괜찮네. <laughs> 어머! 어머! 엄마야! 어우, 있밌다 와, 진짜 달다. 뭔 진짜 달다. 어우, 자다 달아. 형 꿈이 아직도 발라더예요? 어 진지한 꿈이에요. 응 음. 비전. <laughs> 시윤이도 노래 잘하니? 시윤이 노래 잘해. 요야너 노래 한번하자 어? 노래 한번 하자고요. 노래 한번 하자. 너 주위 마이크 있어. 마이크. 야 마이크, 마이크 있어. 서틀야. 야 진짜. 진짜. 어, 너 진짜야. 진짜야. 정민이보다 잘해? 네. 네. 아 진짜. <laughs> 진짜로. 어 그래? 나도 잘해 진짜로. 아, 자, 이준씨, 10년 만에 만난 전략 선배님에게 한곡 뽑습니다. 응. 너무 진지스럽긴데 야, 여기서 진지한 the... 너무 진지하지 않데? 해주 자, 자, 자. 김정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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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정민. 야,

s 베리 e 베리 s 베리 나는 y s 번이 없어 y so 남자는 y 여자는 e r 이런 o very so v 에코 y so very so v e r 는